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끝없는 관심과 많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10월 11일 수요일입니다. 국정원, 중앙선관위 그리고 한국인터넷진흥원이 합동보안점검팀을 구성해서 지난 7월부터 약 3달 동안 중앙선관위의 선거 시스템에 대한 보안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 합동팀은 10월 10일 그 놀라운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사실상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무너져 내리는 충격적인 파장을 몰고 오고 있습니다. 사전투표 여부를 조작하거나 유령 유권자를 등록할 수 있었다. 사전투표 용지를 무단 인쇄하는 것도 가능했다. 그리고 투표지 분류기에 비인가 USB나 무선통신 장비를 무단으로 연결할 경우 투표 결과도 바꿀 수 있다 라는 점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단순히 국정원이 독자적으로 조사한 것이 아니라 인터넷 시스템의 최대 전문가 그룹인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합동으로 조사된 것이기에 더욱 심각한 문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이미 예견됐던 결과일지라도 이 문제의 심각성을 국민들이 아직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큰 문제라 하겠습니다. 국정원은 최근 2년 동안 중앙선관위가 악성 코드와 해킹 메일에 공격을 8차례나 받았다고 통보했습니다. 이 중 7번의 공격은 북한 정찰총국의 소행으로 추정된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관위는 이러한 정보를 내부적으로 적절히 전달하거나 대응책을 마련하지도 않았습니다. 국정원이 제시하고 있는 보안 점검 권고마저도 지금까지 거부하고 있습니다. 선관위 관계자들은 이런 충격적인 보안 점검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심각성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술적 해킹 가능성이 곧바로 부정선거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 부정선거는 다수의 내부 조력자가 조직적으로 가담하지 않고서는 사실상 불가능한 것이다. 선관위의 놀라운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선관위는 해킹 가능성은 없었다, 부정선거에 가담한 내부 조력자도 없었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해킹 가능성은 있다, 그러나 내부 조력자는 없다고 입장을 바꾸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해킹의 가능성은 인정하되 내부 조력자가 없었기 때문에 부정선거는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치 빈집에 들어간 혐의자가 아무것도 훔치지 않았으니 문제가 될 게 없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국민들은 선관위가 왜 이렇게 축소 은폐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국가적 발전을 거부하고 있을까요? 선관위는 헌법상 독립기관이라는 헌법적 지위를 이용해서 자신들의 잘못을 스스로 판정하고 외부의 감사나 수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선관위원장은 대법관이 맡고 있기 때문에 법원은 모든 고발과 고소 사건을 모두 기각하고 있습니다. 선관위의 주장과는 달리 내부 조력자의 존재를 증명하는 증거는 충분히 나왔습니다. 이재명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판사와 법원이 얼마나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재명 사건과 관련해서 5명이나 극단적 선택을 했고 수명 이상의 공범이 구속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에 대해서는 9개 혐의로 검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한 번은 국회에서 체포 동의안을 거부했고 또 한 번은 법원이 구속영장을 기각해버렸습니다. 힘없는 정의는 무능입니다. 정의 없는 힘은 폭력이라는 말처럼 대한민국의 국회와 법원은 국민들에게 정의 없는 권력으로 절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2020년 4.15 총선 이후에 수백만에 달하는 국민들이 아스팔트에서 부정선거의 진실을 찾기 위한 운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선관위와 대법원은 이러한 노력을 철저히 무시해왔습니다. 헌법상 독립기관이라는 그 이유 하나로 외부 감사를 거부하는가 하면 이재명의 구속영장 기각은 검찰의 무리한 수사로 둔갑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검찰이 선관위에 대한 수사를 시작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김명수 판사들을 포함한 대법원은 선관위를 신성한 영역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점검 결과인데요. 대한민국 선거 전산망이 외부 인터넷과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선거는 선관위 내부 시스템에 의해서 처리되어야 하는 업무입니다. 외부와 절대 소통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관위 전산망이 일반 인터넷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투표 정보와 개표 상황이 실시간으로 다른 외부에 제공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국민들의 정치 관련 정보가 북한 해킹 조직은 물론 국내 특정 세력들에게 노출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선거관리위원회가 이 결과를 부정할지라도 이것은 대한민국 최고 해킹 전문가들이 증명한 점검 결과들입니다. 따라서 지난 정권에서 투표 조작, 개표 조작이 조직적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여론조사에 사용되는 표본, 그리고 포털이나 언론의 정치 성향까지 제공되고 있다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만큼 현재 대한민국 여론은 전반적으로 조작되고 있다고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삼권 분립이 무너진 결과 현재 중대한 범죄자를 처벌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법원에서 영장이 기각되면 심지어 좌파 언론들과 180석에 달하는 민주당 나팔수들은 오히려 검찰의 무리한 수사로 몰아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선관위는 헌법상 독립기관이라는 그 이유 하나로 서버에 대한 압수수색은 엄두조차 불가능합니다. 부정선거에 대한 모든 고발과 고소 사건들은 김명수 체제에 의해서 완벽하게 차단되었습니다. 이런 조건 하에서 검찰이 수사를 진행한다는 것은 매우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양산문을 5년 만에 추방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국정원과 국가권익위는 선관위의 총체적 부패와 비리에 대해서 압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국정원의 합동보안점검과 권익위의 조사는 빙산의 일각이라 할지라도 선관위의 심각한 부패상을 세상 밖으로 끌어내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에게 단호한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 상황에서 그런 결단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핵심 문제는 선관위의 주요 서버에 대한 압수수색이 필수입니다. 현재 입법과 사법부가 완벽히 장악된 상황에서 이런 결단을 추진한다는 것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13개 중대 범죄 혐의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의 구속영장이 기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이 나라의 진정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양산문은 집권 기간 동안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넓은 범위, 정부 곳곳에 뿌리 깊게 붉은 전사들을 박아놓았습니다. 그리고 김명수 또한 법원의 핵심 자리에 우리법 연구회 소속들이 배치시켜 놓았습니다. 국회는 180명의 나팔수들이 입법을 장악하고 있고 행정부 역시 광범위하게 붉은 전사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또한 언론이 일방적으로 장악되어 있는 상황에서 검찰이 섣불리 영장을 청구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중대범죄 이재명의 구속영장 기각에서 볼 수 있듯이 검찰에서 섣불리 영장을 청구할 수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법치주의 정착에는 시간이 필요한 듯 합니다. 내년 총선이 이러한 문제를 모두 해결할 열쇠가 될 것입니다. 국정원 백종욱 차장은 10일 브리핑에서 선관위가 보유한 전체 장비 6,400여 대 중에서 5%에 해당하는 317대만 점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선관위가 아직 많은 것을 숨기고 은폐해야 하는 정보가 남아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분명 이번 보안 점검은 국정원, 선관위, 인터넷진흥원 등 국가기관에서 공동으로 참가했습니다. 그 결과 사전투표 여부를 조작하거나 유령 유권자를 등록할 수 있었다. 사전투표 용지를 무단 인쇄하는 것도 가능했다. 투표지 분류기에 비인가 USB나 무선통신 장비를 연결하게 될 때 투표 결과를 바꿀 수도 있다. 이와 같은 핵심 결론을 볼 때 내부 조력자 없이는 부정선거는 불가능하다는 선관위의 주장조차도 거짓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선거 시스템은 단지 부정선거용이라는 것을 대한민국 최고 해킹 전문가들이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권이 교체된 지 1년이 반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선관위 압수수색 한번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정선거의 당사자들이 여전히 국가 핵심에서 주류 세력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득하게도 역대급 개혁과 반국가 세력의 청산, 부정선거의 진실규명 등은 신임 대법원장의 임명 이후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후원해 주신 신건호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